새벽 6시에 나와서 지금 오지투어 지금 출발하려고 합니다. 오지투어 가볼까요? 안녕. 안녕. 어디가?
오지투어 갑니다.
아, 좋겠다.
같이 가잖아. 왜?
아, 좋겠다. 한번 가보자. 뭐 어떤데? 자, 여기는 스테이션 3. 여기서, 자, 여기 스테이션 3에서 출발을 합니다. 자, 아, 오늘 날씨 너무 좋네요. 아침부터 열심히 일하러 가는 사람들. 좋겠다. 어디 가요?
이가지 라카멜라.
이 시간부터?
나 말론 파티 간다. 말론 파티.
예헤.
19명.
알로파트에서 봐요.
말론 파티 가?
아침부터 열심히 사는 사람들. 가자, 가자. 자, 여기에 각방까지 가면 인원수 5명 150페소 내면 됩니다. 자, 여기 보라카이 명물 오토바이.
다행히 날씨가 좋다.
보라카이 나갈 때가 갇혀있다가 나가면 제일 기분 좋아요. 자, 설레인다고. 우와, 날씨 정말 좋다 좋다. 이런 날이 어딨어? 한국에선 보지도 못해. 자, 이제 차를 타고 출발을 합니다.
아, 정말 시골입니다. 둘러봐도 산세는 좋네. 정말 축복받은 땅 같아요. 필리핀에 농사짓기 진짜 좋다. 날씨도 너무 좋고. 와, 이런 데서 살면 정말로 공기 좋고 물 좋고 살만할까요? 자, 부코 주스가 얼마나 하는지 가격대를 한번 볼게요. 오, 보니까는 330ml가 25페소, 500ml가 35, 1000ml가 55페소네요. 25페소면 우리나라 돈으로 500원, 600원 정도밖에 안 하는, 되게 싸죠. 한번 먹어볼게요.
Kawa?
되게 신기하다. 페트병에다 이렇게 넣어서 따라주는데요.
Andi boko.
자, 얼음 채우고 코코넛 water 집어넣고 갈아요.
Muta na ra kami gabakal.
자, 어떻게 따는지 한번 볼까요?
O, diba? <laughs>
자, 부코 주스 25페소짜리 요거 샀습니다. 한번 먹어볼까요? 오, 맛있네. 무슨 맛이냐면 좀 달달한 밀크쉐이크, 말 그대로 우유랑 달달한 어떤, 네, 그런 맛이에요. 상당히 맛있습니다. 한번 드셔보세요, 여러분들도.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필리핀은 싸움닭들을 이렇게 많이 키워요. 자, 싸움닭들이 로또 같은 존재라고 보시면 됩니다. 로또. 자, 우리도 로또 사죠. 자, 이 친구들이 싸움닭들을 많이 키우는 이유가 sabong이라 그래서 얘네들이 싸움닭으로 경기를 해서 이기면 일확천금의 어떤 그런 도박성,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친구가 여기를 안내해 줄 가이드예요. 저도 가이드지만 이 친구가 가이드를 해줄 거라 생각합니다. Ano pangalan mo?
Jella, sir.
Jella. Ilang taon ka na?
27. 7 years old, yes.
27. Oh, are you married?
Yes, I'm married.
Oh, how many child?
Four kids.
Four kids?
Yeah. Two girls and two boys.
Talaga?
Yes, sir. <laughs> Very young.
Wow.
<laughs>
<laughs> 와, 산이다 보니까 절경은 되게 좋습니다.
여기 보시면 계단식 논도 보이네요. 우와, 신기하다. 야, 진짜 시골이네. 자, 이제 드디어 가파른 경사로가 나옵니다. 한번 또 올라가 보죠.
뭐가 많아.
자, 열심히 올라왔으니까 코코넛 한번 먹어봐야죠. 예.
자, 왔으니까 먹어봐야지 뭐 이거. 어떻게 먹어야 되나?
얼마만큼 시원하게 드시나 한번 볼까요?
자, 시원하게 시원하게
시원하게 한번
<laughs>
먹겠습니다.
해보시죠.
자, 갑니다. 으리! 으아!
와!
오, 시원하겠다.
왔으니까 먹어보지 뭐. 아, 이거야?
네.
너 먹어라. <laughs> 이게 맛있어?
네.
이게 대부분의 반응들이에요. <laughs>
아니 뭐 연기도 못하겠다 나는. <laughs> 진짜 내 입맛이 아니야.
맛있는데.
야, 이게 커피야?
와, 이게 커피야?
여기도 있고 커피나무.
와, 태어나서 처음 본다. 아, 이것도 커피구나.
커피?
예.
The black is ready.
커피?
Yeah.
아, 이게 지금 거의.
아. 야, 여기는 진짜 정글 같아요, 정글. 공기는 완전 좋네.
Dito sa piyak
야, 이런데 보라카이 벗어나니까 자연휴양림 같기도 하고요. 어떻게 보면 저희 애들이랑 같이 왔으면 진짜 좋았을 것 같은 그런 장소기도 해요. 우와. 와우, 여기는 조금 소량. 오. 와. 근처만 있어도 시원합니다. 야, 저도 너무너무 들어가 보고 싶어요. 자, 위에 보시면 폭포. 와, 진짜 꼭 들어가 보고 싶습니다. 근데 아참, 지금 목에 걸고 있는 거 이거 광고하는 거 아니에요. 필리핀의 숨은 명소를 찾았습니다. 여러분들도 다음에 기회 되시면 여기 아뗌따빠 꼭 한번 와보세요.